안녕하세요.
유쾌하시고 발랄하시고 상큼하신 채정안 씨입니다. 와.
안녕하세요. 배우 채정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본격적인 인터뷰 하기 전에 비디오머그에서 텀블러.
네. 아, 저도 드디어 <laughs> 아, 이거구나. 우리 지민 씨가 보고 굉장히 좋아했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다가 주고 싶은 거 주세요. 커피도 되고 와인도 되고 생맥주도 되고.
커피 <laughs> 커피 드리겠습니다.
제 이미지가 커피가. 네, 고맙습니다.
처음에 노 플라스틱 챌린지 주자로 지명됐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?
그 친구가 추천하는 일이라면 저는 뭐 생각할 것도 없이 되게 기분 좋게 받아들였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기쁘고 설렜다가 막상 이제 이 내용을 계속 접하다 보니까 아무도 나한테 책임지진 않았지만 책임감과 부담감도 살짝 들더라고요.
평소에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좀
네. 요즘 최근에 제가 이제 영화 극장을 좀 많이 갔었는데 관람하고 나올 때 쓰레기가 막 그 플라스틱 컵들이 막 쌓여 있을 때 영화는 좋게 감동을 받고 나왔지만 막상 그런 걸 보면서 너무 막 답답한 거예요. 그러면서 저도 이제 그런 게 조금 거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주변을 돌아보게 되는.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? 그래서 이게 텀블러 사용하는 고객들에게는 좀 영화 관람비를 낮춰줘야 되는 거예요. 뭔가 딜을 해야 되나?
나만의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는 노하우가 있다면?
제가 그 스크럽제를 보니까 미세한 알갱이들이 있는데 이 실리콘들이 바다에서 녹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흑설탕 이런 것들 스크럽 만들어서 좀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서 천연으로 쓰는 것들이 있는데 더 그걸 쓰려고 노력을 해요. 그리고 그 제품들을 쓰는 브랜드들을 더 존중하고 저는 좀 그런 이제 그래서 잘 안 씻어요. <laughs> 농담이에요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, 농담이에요. 비디오머그. 비디오머그. 네. 사실은 제가 살면서 뭐 이렇게 누구를 막 의식하고 산다는 건 되게 불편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텀블러만큼은 의식하고 살려고요. 내가 텀블러를 사용해 이 의미를 많이 좀 공유하고 싶어요. 우리 오늘부터 다 같이 이렇게 말해볼까요? 저는 텀블러에 담아주세요. 네, 저는 다음 노플라스틱 챌린지 주자로 스타일리스트 한혜연 씨를 지명합니다.
안녕, 베이비들.
너무 좋은 취지의 캠페인을 동참하자고 하면 언니가 무조건 <clears throat> 하겠다고 할 것 같습니다. 화이팅!